네, 최고위원 이해민입니다. 대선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무소속 한덕수 후보는 갑자기 1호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불과 하루 전 이번 주에 정책 발표가 예정된 것이 없다라던 한덕수 후보, 무소속이죠. 이렇다 할 공약은 내놓지 않고 후보 단일화에만 몰두한다라는 비판이 뼈아팠을까요? 부총리급 AI 혁신 전략부 신설로 대한민국의 성장 엔진을 다시 켜겠다라고 했습니다. 며칠 전까지 국무총리이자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그 성장 엔진 꺼버린 당사자인데 1호 공약부터 유체 이탈식 화법입니다. 저는 얼마 전 이 자리에서 AI 정책은 대선의 공허한 선거 구호가 되면 절대 안 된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떨어지냐 올라가냐를 결정하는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앞으로 3년 넘어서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1호 공약으로 내세운 것까지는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공약을 들여다보면 짧아진 기술 주기, 빅블러, 융복합 같은 유행어를 나열했습니다. 제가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것만 골라서 했습니다. 캠프의 무지도 선을 넘었고 그걸 1호 공약이라고 결정한 무소속 후보의 안목도 처참합니다. GPU 50만 장 확보는 더욱 황당합니다. 앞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GPU 5만 장 확보 공약을 내세웠을 때 국민의힘에서는 현실성이 부족하다고 공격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50만 장이라뇨. 국민의힘은 지금 무소속의 한덕수 후보가 어떻게 해서든 단일화 당하고 싶어하는 정당 아닌가요? 그곳에서 5만 장이 현실성 없다고 하는데 10배인 50만 장이라니 이건 무속의 힘입니까? 사법부가 도와주고 몇몇 전현직 국회의원들이 지켜 세워주면 국민의힘에서 꽃길을 깔아줄 것으로 생각했으니 공약에 관심이나 있었겠습니까? 공약을 통해 국민들에게 평가받기보다는 김문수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와의 후보 단일화를 통해 승부를 보려는 무소속의 한덕수 후보, 1호 공약을 통해 본인 능력치의 한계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2호 공약은 이제 필요 없으니 11일까지 굳이 기다리지 말고 오늘 사퇴하고 내란 공범으로서 재판에 성실히 임하는 게 본인의 지금 할 일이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입니다.